네, 여러분, 예전에는 주로 여름철에만 바르던 선크림이었는데 이제 오존층이 파괴되고 자외선이 더욱 강해지면서 이제 매일매일 일상에서 사용하게 되는데요.
네.
그런 선크림 때문에 고민 많지 않아요?
맞아요.
그렇죠.
독할까 봐 걱정도 되고.
맞아요. 이제 백탁, 밀림, 끈적임, 이 눈시림 등등 하나라도 있으면 손이 이제 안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모든 불편함을 쏙 뺀 선크림을 가져왔습니다. 바르고 나면 아, 이거구나 싶을 거예요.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여러분, 피부 보호를 위해서는 삼백육십오 일 꼭 해줘야 하는 게 있는데 뭔지 아시나요? 바로 선크림 꼼꼼히 바르는 건데요. 선크림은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하고 아무 제품이나 쓰고 계신 분들 지금 뜨끔하셨죠? 어떤 선크림이 좋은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제품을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이 선크림입니다. 장점이 너무 많은 선크림이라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우선 제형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우유빛깔이라서 보기만 해도 진짜 부드러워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문질러주면 뜨는 거 없이 피부에 이렇게 바로 흡수가 됩니다. 진짜 촉촉해요. 우선 이렇게 보면 백탁도 전혀 없어요. 발림이 투명하고 자연스러워서 이렇게 바르자마자 제 원래 피부톤 그대로 표현되더라고요. 그래서 남녀 상관없이 누구나 쓰기 좋고 프라이머처럼 깔끔하게 발려서 메이크업 전에 쓰기에도 딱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강력한 자외선 차단력이잖아요. 이 선크림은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그리고 피에이 포 플러스라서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모두 빈틈없이 차단해줍니다. 그럼 얼굴에도 한번 발라볼까요? 이렇게 적당량을 짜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피부에 겉돌지 않고 피부에 착 붙으면서 흡수가 바로 돼요. 또 하나 마음에 드는 건 눈시림이 전혀 없는데요. 눈가가 예민한 분들이 제품 고를 때 순한 제품 많이 찾으시잖아요. 이건 눈가에 발라도 전혀 자극이 없더라고요. 고객 후기 보니까 눈시림 없음! 이 만족도가 진짜 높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온 가족이 써도 좋겠더라고요. 무겁고 끈적여서 선크림 잘 안 바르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이건 가벼운 제형에 끈적임도 없어서 매일 바르기 좋아요. 자, 어때요? 하얗게 뜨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죠? 그냥 가볍게 로션 바른 느낌인데 자외선 차단력이 강력한 거죠. 촉촉한 로션 타입이라 부드럽게 발리고 흡수도 빠른데 유분기 없이 산뜻하고 가볍게 마무리돼요. 여름철이나 지성 피부에도 부담이 없고 덧발라도 전혀 무겁지 않아서 데일리로 쓰기에 정말 좋아요. 그리고 바르고 나면 얼굴에 은은하게 광이 돌아서 피부가 맑고 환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선크림 바르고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얹어도 기초 베이스가 진짜 잘 밀착되는데요. 화장이 들뜨거나 뭉치는 현상이 없고 오히려 메이크업 지속력까지 좋아지더라고요. 특히 아침에는 출근과의 전쟁이신 분들 많죠? 그럴 때 간편하게 이거 하나만 발라도 참 좋겠더라고요. 제형이 산뜻하다 보니 어, 이거 차단 잘 돼요? 라고 이 질문을 많이 받는데 시험으로 검증된 강력한 차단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장시간 야외 활동은 물론 도심 속 일상 자외선에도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선크림은 혼합 자차의 저자극 성분만 사용했는데요. 유기자차와 무기자차의 장점을 다 살렸고 해양 생태계에 유해한 옥시벤존, 옥티녹세이트 같은 성분은 아예 빼서 산호초와 바다까지 생각했습니다. 거기에 인공향료나 합성 방부제도 없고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위주라 민감성 피부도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피부뿐만 아니라 지구까지 생각한 이 착한 선크림으로 소중한 피부 지켜보세요.
그동안 여러분 선크림 하면 뭐 백탁 현상부터 걱정을 했는데 이건 정말 크리미한 로션 제형이라서요. 피부에 쏙 흡수가 되니까 정말 좋은데요.
음, 그러니까요. 케이씨가 얼굴에 바르자마자 원래 피부톤 그대로 표현이 되더라고요. 어, 프라이어 바른 것처럼 깔끔해서 매일 사용하기 아주 좋은 제품 같아요.
맞습니다. 남녀 상관없이 누구나 쓰기 좋고 메이크업 전에 바르면 얼굴에 은은하게 광이 돌면서 피부가 맑아 보이는 효과까지 있어요. 그리고 밀림이 없어서 선크림 바르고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올려도 베이스가 더 찰떡처럼 밀착됩니다.
인공 향료나 합성 방부제 없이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위주라 민감한 피부도 안심할 수 있어서 어른들뿐만 아니라 어린아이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선크림에는 혼합 자차의 저자극 성분만 사용했는데요. 유기자차와 무기자차 장점을 다 살렸고 해양 생태계의 해로운 성분도 빼서 산호초까지 지키는 제품인 거죠.
와, 오, 피부뿐만 아니라 환경까지 생각했네요.
와,
요즘 너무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기후변화 때문에 또 민감하니까.
네.
그리고 간혹 선크림 잘못 바르면 눈이 시릴 때가 저는 너무 많아요. 그래서 눈물 나고 그러면 진짜 손이 안 가는데 이 선크림은 눈 시림 전혀 없다고 하니까 아주 아주 듬뿍 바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이건 눈가에 발라도 전혀 자극이 없다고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정말 사용하기 부드러우니까 이제 다들 한번 사용해 봅시다.
오, 네, 빨리빨리.
맞아.
저희 지금 조명도 지금 강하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헉, 이거 진짜 약간 선크림이 아니라 크림 같아요.
에센스 같아요.
수분크림. 네.
어, 진짜.
어, 왜 어떻게 이렇게 산뜻해요?
음.
가볍고 좋아요.
음, 산뜻하다.
아, 너무 좋다. 아니 진짜 로션처럼 너무 부드럽고요. 매일매일 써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중요하죠. 사실 노화에 제일 먼저 챙겨야 되는 게 선크림이래요.
맞아요.
선크림 안 바르면 주름 생긴대요.
제일 중요해.
뭐 비와도 발라야 된다고 하던데 맞아요.
맞아요. 목에도 바르셔야 돼요. 맞아요.
진짜 흡수도 빠르고 유분기 없이 산뜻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여름철이나 지성 피부도 부담 없이 쓸 수 있고 덧발라도 무겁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형이 매트하지 않고 이런 로션 제형의 선크림은요, 차단이 잘 되지 않을까 봐 걱정할 때가 있는데 이건 하나만 발라도 자외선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저희 손등만 하얘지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그러게 오늘 우리
<laughs>
이 조각조각만.
손등만 지켜지네. 다 발라야겠네.
네, 다 바릅시다.
어.
네, 자외선 차단력이 강해서 진짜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도 피부에 자극 없고 백탁, 밀림, 끈적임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선크림을 찾고 계신다면 이 선크림으로 여러분의 피부를 완벽하게 보호해보세요.